장기 렌트를 진행하게 된 이유, 김 실장을 찾게 된 이유.
아, 이게 알고리.
안녕하세요. 복잡하고 어려운 장기렌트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의 김 실장입니다. 그리고 이분은 진주에서 김해공항을 갔다가 비행기를 타고 여기까지 김포까지 오게 된 우리 허 고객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. 네.
<laughs> 이쪽에서 지금 어머님이 지금 옆에서 보고 계시는데 재밌는 구경거리 <laughs> 어 잠깐만, 어 너무 김이 서려서. 맨 처음에는 우리가 현대캐피탈로 알아봐 드렸었죠.
네.
알아봐 드렸었는데 기존에 진행했었던 걸 취소하고 저희한테 이제 진행하게 됐어요. 하나캐피탈로 저희가 선구매 차량, 차를 너무 빨리 받고 싶으셔서, 그죠? 그래가지고 기존에 이렇게 계약했던 걸 취소하고 바로 이렇게 저희가 찾아서 진행해드렸던 건데, 아, 심사 보는 것도 쉽지 않았습니다.
네.
그죠? 막 엄청 까다로웠는데 뭐 저희만의 비법이 있거든요.
네.
뭐, 뭐 이런 거 영업 비밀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을 이제 고객님이랑 어머님이 잘 해주셔가지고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
네.
그 다음에 계약하는 과정도 쉽진 않았어요. 하나캐피탈에서 전산을 만들었는데 이제 원래는 이제 계약서 이렇게 작성하는 거거든요.
네.
근데 전자약정으로 만들었는데 아직까지는 좀 초기 단계여서 이래저래 좀 문제가 있어서 고생 좀 많이 하고 돌아버리겠어요 그랬잖아요.
네.
<laughs> 어머니도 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 아드님도 그래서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아무튼 너무 고생하신 만큼 저 좋은 보람 있게 제가 선물 잘 넣어드렸으니까 네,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여기서 이제 본격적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.
네. 감사합니다. 네.
어, 장기 렌트를 진행하게 된 이유, 제가 이제 대략적은 알지만 고객님도 잘 아시면 좋으니까.
나이가 이제 좀 어리니까 이제 보험료도 비싸고, 그리고 이제 차도 이제 사 년만 딱 타고 이제 반납하고 뭐 다른 차 할 수도 있고, 네, 그런 것 때문에 하게 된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네. 네, 맞아요. 고객님께서 사 년이 지나도, 계약 기간이 지나도 만 이십육 세가 안 넘어요. 그러면서 이제 보험료가 상당했던 거죠.
그쵸.
그래서 장기 렌트를 진행하게 됐다.
네.
뭐 너무 잘 한 것 같고요. 어머님 허락 잘 받아가고 <laughs> 진행한 것 같고.
네.
자, 그러면 어, 하고 많은 하고 많은 딜러들 중에 김 실장을 찾게 된 이유.
아, 이게 알고리즘처럼 이제 딱 이제 유튜브를 보는데 탁 뜨는 거예요, 갑자기. 그래가지고 와, 저 사람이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, 그렇게 돼가지고.
어, 다른 곳도 막 봤는데 그 중에서도 제일 제가 나았다. 그런 거죠.
네, 푸근한 인상 때문에.
아, 푸근한 인상. 제가 자꾸 주변에서 살 빼라고 하는데 못 빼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.
<laughs>
아무튼 그렇게 해서 진행하게 됐다.
네.
아주 심플합니다. 네, 여기까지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제가 항상 하는 얘기였어요. 우리가 차량 차 인도되고 나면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아까 우리가 계약서 잘 설명해드렸잖아요.
네. 네.
그 이후의 과정까지도 언제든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어, 오브케어, 저 오토브라더스 케어 서비스 잘 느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네.
근데 전화를 안 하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. <laughs> 그죠? 아무 일 없이 무사 무탈하게 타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꼭 필요할 땐 고객님의 편이 돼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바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가시죠. 네.
자, 이렇게 오늘 또 하나의 투싼, 오늘 차량은 디젤 차량이었어요. 디젤 투싼 차량 잘 마무리 인도가 되었고요. 이제 인도 끝나고 났으니까 이제는 계약 기간 동안에 저희가 또 열심히 케어 해드리도록 하고요. 되게 멀리까지도 오셨고, 아, 참 고생 많았던 계약으로 어, 지금 뽑힙니다. 고객님이 오죽했으면 아, 미쳐 돌아버리겠어요 할 정도로 전자약정 진행하는 부분에서 참 하나캐피탈 때문에 고생 좀 많이 했는데, 그 대신 우리 여기 매장에 오셔가지고 설명도 잘 듣고 어머니랑 막 화기애애하게 잘 마무리를 했던 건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도 장기 렌트 진행하실 때 좀 고민이 되신다, 아, 나 이거 정말 이렇게 해도 되는 게 맞을까, 어, 이럴 때 저희한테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우리 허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차량을 좀 빨리 받고 싶어가지고 발주를 넣었다가 육 개월 걸리는 거 저희가 하나캐피탈에 있는 선구매 차량으로 바로 뽑아드렸던 거거든요. 이렇게 빠른 차량 어, 출고를 원하신다면 여러분들 저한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문의 어떻게 하는 걸까요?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쉽고 정확하게 상담하실 수 있는 카카오톡 상담 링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. 간단한 설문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맞춤 견적을 받아보세요. 네이버 카페도 놀러오세요. 실제 계약한 고객들의 진솔한 후기도 보시고 매일매일 상담했던 견적도 둘러보세요. 일오팔팔 삼일삼구로 전화주시면 상담 링크와 함께 급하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어렵지 않으시죠? 요 밑에 댓글 검색하시면 되세요. 자, 이렇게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복잡하고 어려운 장기렌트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겠습니다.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이었습니다.